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임팩트 시에 팔이 펴지지 않는 분들, 아니면 팔이 덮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연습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컨텐츠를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넘버원 골프 채널 골프매직티비의 저는 권혁태 프로입니다. 여러분, 볼을 치시다 보면요, 임팩트 순간 팔이 어떻게 펴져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세계 탑 선수들을 보면요, 임팩트 순간에 팔이 이렇게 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많은 아마추어들이 연습을 하다 보면요, 굽혀지거나 아니면 덮어지거나 이런 현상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 문제점들을 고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어떤 것이 있냐, 제가 오늘 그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임팩트 순간에 내려왔을 때 이 팔의 모양을 잘 보시는 게 중요한데요. 이 모양이 이런 식으로 유지가 돼 있어야 돼요. 보이시나요? 이 모양이 정면으로 보여져야 됩니다. 오른팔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뭐 왼팔로 리드하냐 오른팔로 리드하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렇게 이야기해 드리고 싶어요. 내가 주로 쓰는 손이 어디냐? 내가 주로 쓰는 손을 리드로 정하세요. 저는 오른손을 쓰는 어, 골퍼거든요. 그럼 저는 오른손을 리드로 할 겁니다. 그러면요, 오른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까도 말씀드리다시피 오른손이 어떻게 해요? 네, 이 모양이 정면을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임팩트 때 팔이 펴지면서 좋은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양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냐? 자, 아주 간단하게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요. 스윙을 할 수 있는 막대기 또는 클럽을 준비해 주세요. 우리가 보통 그립을 이렇게 잡잖아요. 그죠? 보통 잡은 그립에서 손 하나 정도를 하나 더 앞에 잡아주세요. 하나 더 앞에 잡아주세요. 보이시죠? 하나 더 앞에 잡아주시고, 자, 기본 어드레스를 잡아주시고요. 백스윙은 원래 하던 대로 그대로 올라갈 겁니다. 이때 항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팔꿈치가 정면에서 보일 수 있게끔, 그쵸? 팔꿈치가 정면에서 보일 수 있게끔 잡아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다시 말해서 스윙을 연결하는 게 아니라 구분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패턴을 한번 이해시켜 드릴 거예요. 백스윙을 했을 때 다운스윙이 시작되면요, 요 각도 보이시죠? 이상일 프로님? 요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네, 요 앞에까지 내릴 겁니다. 보이십니까? 네, 그대로 요 각도 유지해 주세요. 이 각도를 유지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뭘 할 거예요? 오른손을요, 그대로 임팩트 때 쭉 펴줄 거예요. 다시요. 쭉 펴줄 거예요. 다시요. 쭉 펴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문제를 일으키는 게 뭐냐면 이 느낌을요, 여기까지 끌고 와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팔이 펴져요, 안 펴져요?
안 펴집니다.
펴질 수가 없어요. 자, 느낌은요, 여기서 펴져야 돼요. 여기서 전부 펴져야 됩니다. 펴지고 이 양손을 그대로 밀어주세요. 양손을 그대로 밀어주세요. 그래서 사실은 연결 동작으로 먼저 연습하시는 것보다 구분 동작을 먼저 연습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백스윙 했죠? 다운스윙 내려왔어요. 여기서 하나, 둘, 오른손을 계속 밀어주라고 그랬죠? 셋, 넷, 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상희 프로님?
다시 백스윙 올랐다가 네?
양손 그대로를, 네? 양손 그대로 밀어주는 거 아닌가요? 백스윙이 왜 나오죠?
맞습니다.
선생님 지금 더위 드셨나요? 정신 똑바로 안 차리세요?
아니, 한 번에
많은 분들이 사실 이상희 프로님 저런 점을 되게 좋아해요. 약간 사실 컨셉이에요. 컨셉인데 어떨 때 보면 컨셉이 아니라 진짜 저 모습일 수도 있겠다 라는 <laughs> 생각이 제가 드는데, 자, 다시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섯 번 하고 난 다음에 이 양손을요, 어떻게 해요?
그대로
그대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보세요 여러분. 이 그립을요, 왜 하나 정도 앞에 잡냐면요, 손목의 음, 어, 꺾임을 만들어내지 않기 위해서 지금 이 그립을 하나 정도 앞에 잡은 겁니다. 그리고 오른손을 미는 느낌을 정확하게, 미는 느낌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나 정도 밑으로 잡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 오늘은요, 뭐 몸의 움직임, 몸의 회전, 뭐 허리 회전, 뭐 이런 것보다도요, 지금 팔의 뻗어짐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몸의 그 움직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될 때 한번 설명드리고요. 오늘은 팔에만 집중해 주세요. 자, 백스윙 하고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와서, 자, 여기서 이제 또 아까는 제가 끌고 오는 분들 말씀드렸지만 엎어 들어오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죠, 이상희 프로님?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그거를 여기서 그냥 오른손만 밀어줘도, 오른손만 밀어줘도 어떻게 돼요?
그대로 들어옵니다.
어, 그대로 들어와요. 그리고 그 상태 그대로 뻗어주는 이런 연습을 하시다 보면 팔의 뻗어짐에 대한 이해가 정확하게 되실 뿐더러, 백스윙 말했죠? 그리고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풀스윙까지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요, 팔의 뻗어짐에 대한 스윙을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좋은 스윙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준비한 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나은 골프를 위한 레슨 영상을 잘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 앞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여러분 요즘 구독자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